네, 아주 오랜만에 이 구도로 <laughs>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기본소득당 용혜인 의원입니다. 네, 오늘은 SNS를 통해서 약속드렸었던 차별금지법에 대한 다양한 민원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혼자 찍는 건 좀 쓸쓸하니까 김준호 대변인님을 오늘의 파트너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일주일 동안 전화를 받느라 가장 고생하신 분이 김준호 대변인이기 때문인데요.
네.
일주일 동안 전화 받느라 다른 일을 잘 못하셨다고.
네, 제가 대변인이니까 먼저 어떤 현안들이 있는지 계속 살펴야 되는데 이 뭐 하나 좀 확인을 하려고 그러면 <laughs> 전화가 울리고 제가 한 597통 정도 받았고 쉽지 않았습니다.
네. 기억에 남는 전화 있다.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벌써 지쳐 보여.
예.
<laughs>
<laughs> 의원님의 인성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저희 그래도 이렇게 좋은 관계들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지내는데, 네, 인성 문제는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인성 좋으시고요.
제가 저의 인성을 좀 더 갈고 닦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인성 얘기가 또 나왔으니까 또 우리나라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
다시.
네, 동방예의지국에서 차별금지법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네.
동방예의지국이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는 차별금지법이 필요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좀 여쭤봤더니 맘카페라든지 혹은 뭐 교회나 이런 종교계의 어떤 카페라든지 혹은 뭐 밴드, 뭐 카카오톡방 이런 곳들에서 이렇게 보고 전화를 주셨다라고 또 말씀해 주신 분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또 의외로 그 카페 게시글 안에 댓글로 이렇게 시민 여러분께 토론을 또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올라온 글에 대해서 이것은 좀 과장된 것 같다, 이렇게 곡해하는 것은 오히려 좋지 않다, 이런 의견을 밝혀주신 분들도 또 굉장히 많았습니다.
또 제가 듣기로 재밌었던 게, 저희 그 의원 누군 이름 아세요? 이렇게 물어봤나 봐요.
네.
근데 갑자기 대화가 끊겼다고.
네, 그런 분들도 계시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전화기 너머로 다른 분들 통화하는 소리가 막 들린다던가.
네.
그래서 첫날에는 좀 의욕적으로 다들 열심히 설득을 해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전화를 받으셨던 것 같아요.
네, 열심히.
근데 이게 하루가 지나고 <laughs> 이틀이 지나고 전화 응대라는 게 또 기본적으로 감정노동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의 이제 보좌진 분들을 지켜야겠다라는 마음에 또 제가 직접 읽어야겠다라는 마음에 이메일로 좀 의견을 정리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답변을 드리겠다라고 이제 SNS에도 쓰고 기사도 나가고 그리고 전화 주신 분들께도 그렇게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까지 총 39통의 메일과 72통의 팩스가 도착을 했습니다. 전화에 비해선 좀 덜 오긴 했지만 다 읽어드리기는 좀 어려워서 저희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네.
이게 바로 지금까지 온 팩스의 양입니다. 네.
참 많죠? 차별금지 법안에 대한 의견서 제출. 굉장히 이렇게 정성껏 또 적어주셨어요.
정성껏 또 적어서, 예.
네, 이분은 발신자와 수신처를 딱 작성해서 어떤 형식을 갖춰서 보내주신 분입니다.
네, 굉장히 또 길게 또 작성해 주셨고,
아니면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계세요. <laughs> 이분은 세 자녀의 부모님이라는 분이었고요.
네.
종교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성스러운 손글씨. 좀 감동받았어요. 이렇게 손글씨 보내주셔가지고.
네, 여기도 손글씨 또 이렇게 손글씨로 적어주신 분이 또 계시고요.
네. 어우, 같은 글씨 같은데?
네, 같은 분이 여러 번 또 의견을 보내주시기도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전화도 여러 번 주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계시네요.
젠더 실험의 희생양.
네.
무슨.
네, 열심히 저희가 이렇게 답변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이 72통의 팩스입니다.
네.
그리고 사무실에 오셔서 이런 걸 주고 가신 분도 계셨어요.
네.
진정한 평등을 바라는 나쁜 차별금지법 반대 전국연합이라는 단체에서 오셨던 것 같고요. 안에 이렇게 사진까지 넣어서 굉장히 정성스럽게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또 여기 보면은 이제 연락 주시면은 이 전단지를 100장을 보내주신다라는 안내도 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니야, 연락 아니야. 1만 원 보내주시면 전단지 100장 보내드립니다.
아, 네. 이 정도 풀칼라에 4면짜리면은 10,000원이면
100장은 10,000원 안 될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뜨거운 일주일을 보냈습니다.
네, 귀가 정말 뜨거웠던 일주일이었습니다.
이제
<laughs> 세 가지 키워드로 저희가 좀 나눠봤어요. 그래서 성소수자, 난민, 그리고 코로나19 이렇게. 첫 번째로 가장 많은 질문이었는데요. 지금 동성애 한다고 처벌받나요? 왜 이것을 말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만드시려고 하나요? 그것을 말한다고 해서 처벌하는 법이 정말 차별금지법인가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관련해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다라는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심지어는 이 소수에 의한 독재다라고까지 또 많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래서
독재, 네. 법을 만들어서 독재, 네. 이게 가장 큰 오해인 것 같아요. 차별금지법이 제정되고 나서 말을 한다고 다 처벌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차별금지법이 금지하고 있는 차별행위, 즉 고용, 재화나 용역 등의 공급이나 이용, 그리고 교육기관의 교육 및 직업훈련, 그리고 행정서비스 제공이나 이용 등에서 분리, 구별, 제한, 배제, 거부 등의 행위를 할 경우 피해자 혹은 피해 사실을 알고 있는 개인이나 단체가 국가인권위원회에 이것을 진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이고요.
네.
이 진정이 들어오고 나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해서 권고를 하죠. 어떻게 시정해야 된다라는 권고를 하고 나면 이 권고를 이행해야 합니다.
네.
이것은 사실은 차별금지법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국가인권위원회의 역할이 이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권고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다시 한번 시정명령을 할 수 있고요. 이 시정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따르지 않을 경우에 3천만 원 이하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행강제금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길 가다 보면 딱 봐도 불법인 건축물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불법 건축물들이 구청이나 시청에서 이제 철거해야 된다라고 행정명령을 합니다. 근데 이 행정명령에도 불구하고 철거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합니다. 네, 같은 거예요. 처벌 규정은 차별금지법을 통틀어서 딱 한 개가 있습니다.
네, 한 개.
네, 차별했다고 처벌하는 게 아니라요. 이행강제금은 처벌은 아니니까요.
네, 맞습니다. 행정조치니까요. 네.
행정조치. 차별을 했다 라고 바로 처벌을 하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laughs> 전혀 아니고요. 차별을 당한 사람이 이것을 국가인권위에 진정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진정해서 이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에 가서 증언을 하거나 답변을 하거나 했을 경우에 너 국가인권위에 신고했어? 혹은 국가인권위에 가서 이것에 대해서 증언했어? 라는 이유로 또다시 불이익을 줄 수 있잖아요.
네.
해고를 한다거나 퇴학을 시킨다거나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차별금지법에 따른 차별을 신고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줬을 경우에 한해서 징역 1년 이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56조에 있고요. 말했다고 처벌하는 게 아닌 거죠. 네, 가장 큰 오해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이제 이 오해는 좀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공익제보도 관련해서 이런 조항들이 있잖아요. 공익제보를 한 사람에 대해서 불이익을 가했을 때 이를 처벌할 수 있는 그런 조항들도 실제로 이미 시행이 되고 있고.
맞습니다.
네.
네, 직장 내 괴롭힘 관련돼서도 직장 내 괴롭힘을 했다는 이유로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사실 아직 없어요.
네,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개정되어야 하는 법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네. 네, 네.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줄 경우에 처벌이 가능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을 했다는 이유로 처벌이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네.
그래서 차별금지법이 다른 법들과 다르게 너 말했어? 너 징역. 너 말했어? 너 벌금. 이런 게 아니라요. 차별의 종류를 규정하고 이 차별이 이루어졌을 경우에 이거 피해자를 구제할 수 있는 국가인권위의 구제 방안들, 그리고 이것을 시정할 수 있는 시정명령과 권한을 주는 법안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많이 나왔던 질문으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 종북사상, 주체사상, 이슬람의 문제점 등등에 대해 이야기할 수 없게 된다라고 또 많이 질문을 또 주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오해를.
근데 여기에 더해서 또 많이 나왔던 질문이, 그러면 이제 공산주의, 사회주의, 종북사상, 주체사상, 이슬람이 창궐할 것이다.
아, 맞아요. 네.
네. 안타깝게도 지금 현행법상 그런 어떤 이념적, 사상적인 문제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이미 한국에 있습니다.
네, 국가보안법이 이미 있죠. 네.
네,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의 사상과 양심의 자유를 억압한다라는 이유로 폐지에 대한 논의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어 왔지만 아직까지 폐지되지 못한 법률인데요.
네.
저는 이 법이 폐지되어야 한다고 보고, 그런 이념과 사상, 양심의 자유는 양심에 맡겨두어야 한다라고 봅니다만 안타깝게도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은 분명히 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국가보안법의 혐의가 적용되어서 감옥에 계십니다.
네. 네, 그렇죠. 사실 동성애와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 종북사상, 주체사상, 이슬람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도 사실은 제가 한번 전화를 받고 여쭤봤어요. 그게 선생님 어떤 관계가 있는 겁니까? 제가 정말 몰라서 여쭤봅니다. 했더니 그게 왜 관계가 있는지를 모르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신다라는 답변을 또 주셔가지고 결국엔 끝내 왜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제가 아직도 잘 모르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네. 세 번째로 많이 나왔던 질문은 에이즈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에이즈 전파가 우려된다. 100% 국민의 세금으로 충당하는 나라가 어디 있느냐. 네, 이것은 아마 치료에 대한 내용일 것 같은데요. 네, 동성애는 자기 선택인데 에이즈 걸리면 국민 세금으로 치료받는 것 또한 특별 대우 아닌가요?
네, 일단은 첫 번째 풀어야 할 오해는 동성애 하면 에이즈 감염된다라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네.
동성애를 하면 에이즈에 감염되는 것이 아니라요. 에이즈, HIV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성관계를 했을 때에 감염의 확률이 생기는 것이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성관계를 통해서 이 HIV에 감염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네.
이런 성관계 말고도 이제 수혈을 받거나 내가 급하게 이제 사고가 나서 수술을 받아야 돼서 수혈을 받았는데 그 혈액이 HIV 감염자의 혈액이었다 라거나, 아니면 이제 산모가 HIV 감염이 되었을 때 출산 과정에서 아이도 HIV에 감염되는 사례들 정도가 있습니다.
네.
내가 동성을 좋아한다라는 이유만으로 동성 HIV에 감염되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죠. 네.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면 이성애자들도 HIV에 감염이 됩니다. 그리고 또 뒷부분에 나왔던 말이 자기 선택인데 에이즈 걸리면 국민 세금으로 치료받는다라는 말이었는데요. 네, 에이즈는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분류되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90%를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10%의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본인 부담금을 국가가 지자체가 지원을 합니다. 근데 비급여는 또 제외가 되고요.
네.
그래서 세금으로 지원한다라고 하면 틀린 말은 아닌데요. 에이즈만 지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희귀 난치성 질환은 아니지만 지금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19에 감염되신 분들도 국가에서 치료비를 전액 부담하고 있죠.
네. 국가가 치료를 하고 있죠. 네.
이것은 국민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국가의 아주 당연한 노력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네.
코로나19를 해외에 나갔다 감염되신 분들이 본인의 선택인데 왜 국가가 세금으로 이것을 지원하냐라고 하지 않잖아요. 이것은 그리고 또 덧붙여서 국민 모두의 건강과도 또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류마티스 질환 중에 일부라거나 염증성 장질환이라거나 이런 것들도 국가에서 치료비를 부담을 합니다.
네. 장질환. 네. 이번에 여쭤볼 질문은 왜 교회 예배는 막으면서 클럽 등은 막지 않아서 이 변종 코로나가 확산되도록 허용했는지, 그곳이 게이 클럽이라고 말하지 않으면서 왜 감싸고 도는지에 대해서 또 많이들 여쭤봐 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또 한번 답변 주시겠어요?
네, 저 클럽 같은 유흥업소들의 영업 정지가 저는 코로나19가 매우 또 확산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지금 논의되고 있는 야구장의 관중 개방도 사실 저는 좀 굉장히 우려가 돼요.
네.
매일 60명 정도가 이제 발생하고 있고 지역사회 감염도 40명 이상 꾸준히 발생하고 있고 그리고 야구장도 마찬가지고 사실 종교시설의 행사 역시 안타깝지만 마찬가지고 그리고 말씀해주신 클럽 같은 유흥업소, 룸사롱.
네. 네. 네.
왜 룸사롱은 영업정지를 하지 않죠?
그렇죠. 네. 참 이해되지 않는 일이죠.
<laughs> 네, 굉장히 밀폐된 공간에서 밀접 접촉을 하면서 술을 먹을 수밖에 없는 이 룸사롱도 사실은 당연히 영업중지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게이 클럽이라서 허용한 것은 아닙니다. 네, 그냥 일반적으로 클럽과 룸살롱 등등에 대해서 정부나 지자체의 대응이 미흡했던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번에는 또 조금 다른 유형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난민에 대한 문제 제기들도 또 좀 있었습니다. 이슬람 난민 문제로 여성들이 성폭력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지 말라는 것이냐.
네, 여성에 대한 성폭력, 강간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네.
굉장히 분노하고요.
근데 얼마 전에 또 말도 안 되는 판결이 나와가지고 전 국민이 지금 분노에 차 있죠. 네.
또 열받네. <laughs> 손정우 씨, 네, 꼭 미국 송환 되어야 되는데요.
네.
네. 사실 범죄자의 입에서 딴소리긴 한데 <laughs> 범죄자의 입에서 한국에서 처벌받고 싶다라는 말이 나오는 게 말이냐고요, 된장이냐고요. 아무튼 <laughs> 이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정부와 입법부가 대처해야 된다고 보고 대체 입법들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사법부 역시 양형 기준에 강화라거나 제대로 된 처벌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솜방망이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네.
근데 이런 여성에 대한 성폭력을 난민들이 특별히 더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것은 난민이냐 자국민이냐 상관없이 당연히 처벌되어야 하는 것인데 자국민들은 제대로 처벌도 안 받고 있죠.
네. 네.
네, <laughs> 또 열이 받네.
네. 그게 문제죠. 그게. 사실은 그게 문제입니다. 네.
아, 또 열이 받네. 네, 마지막 질문은 아까 여기 있었는데요.
네. 찾아서.
네, <laughs> 바로 나왔어요.
네. 코리아. 아, 코로나.
코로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코로나로 올스톱되는 민생경제가 더 큰 문제입니다. 차별금지법 상정 철회하십시오. 네.
네, 코로나로 올스톱되는 민생경제는 정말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6월 임시국회에서 코로나19에 대응하는 3차 추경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많은 국회의원분들이 또 고생을 하셨고요.
네, 굉장히 심각하죠. 네.
많은 분들이 또 체감하고 있는 게, 이 소상공인분들이 또 최근 체감하고 있는 게 긴급재난지원금 이제 똑 떨어진 것 같다.
네.
왜냐하면 이제 매출이 뚝 떨어지기 시작했다. 긴급재난지원금의 효과가 이제 1차 지원금의 효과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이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라라는 목소리를 저와 함께 많이 내주시면 정부와 입법부의 다른 의원님들께 이런 의견들이 많으니 우리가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는 데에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차별금지법 발의한다고 코로나 민생경제에 신경 안 쓰는 거 아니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2차 재난지원금 <laughs> 목소리 꼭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로 겹치는 내용들이 많기도 하고 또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 중에 좀 주요한 내용들을 저희가 정리해서 이렇게 답변을 드리게 됐습니다.
네, 언제든지 메일 주시고요. 대화하는 거 즐겁네요. 다음번엔 라이브로 할까 봐요. 제가 또 라이브 강자이기 때문에.
<laughs> 네.
아무튼 네, 메일 많이 주시고요. hello@yonghyein.kr 네.
.kr. 네, hello 용혜인 .kr입니다.
<laughs> 여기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이 차별금지법 Q&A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메일로 보내주시면 또 의원님께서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